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
성도 여러분, 자, 또 평안하셨습니까? 이제 성경 통독을 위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한 두 번째 강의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주일 예배를 마치고 그리고 또 이렇게 강의를 녹화를 하게 됩니다. 오늘은 뼈대를 세우면 성경이 보인다. 두 번째 강의는 이거예요. 뼈대를 세우면 성경이 보인다. 자, 이제 우리가 성경을 이제 통독을 하기로 결심을 했지요. 그래서 이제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쭉 읽기로 이제 하는데 작심을 했는데, 근데 이제 읽다가 금방 지칠 수가 있어요. 나중 보면은 발음하기도 힘든 이름들이 막 나오죠. 또 내용이 막 여기 갔다 저기 갔다가 막 혼돈스럽기도 하고, 또 풀리지 않은 그런 의문들도 이렇게 있고, 말없이 끝없을 것 같은 족보들이 막 중간에 또 나오고, 처음에만 나오는 게 아니라 성경책 중간에 가면 또 족보들이 또 막 연결이 되어지고, 그러다가 보면은 성경을 우리가 끝까지 사실은 잘 읽는 것이 쉽지가 이제 않습니다. 그래서 그 몇 군데의 그 흐름과 그리고 이제 맥을 좀 이렇게 우리가 찾아보게 되면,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읽는데 좀 굉장히 도움을 얻을 수 있어요. 옛날에 이제 우리가 그 초등학교 다닐 때 그 미술 시간에 이제 이 조형물을 이렇게 만들 때 그 찰흙이죠. 지금 아이들이 뭐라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찰흙을 가지고 어떤 조형물을 만들어낼 때 거기에 철사를 가지고 먼저 막 그 찰흙을 붙이기 위해서, 힘을 받기 위해서 철사를 가지고 뼈대를 만들잖아요. 사람의 모양을 만들어 놓기도 하고, 뭐 짐승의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놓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나중에 그 모형을 이제 뼈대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가 이제 머리는 머리 이렇게, 몸뚱이 몸뚱이, 팔은 팔 이렇게, 다리는 다리 갖다가 이렇게 붙이죠. 그래서 이제 어느 이 형태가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건데, 오늘 우리 그 작업을 좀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뼈대를 세우고, 그러면 이제 나머지 살을 붙이는 거, 그걸 또 이제 우리가 또 나중에 또 살피는 그런 이제 시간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구약성경이 39권이라는 것은 알죠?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장르라고 하는 말을 들어보셨죠. 장르, 문학에도 뭐 이제 장르가 있다. 그래서 이거는 수필이고, 이거는 시고, 그렇죠? 뭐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그런 그 장르라고 하는 표현이 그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구약 성경도 커다랗게 세 덩어리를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세 덩어리를. 그래서 한 덩어리, 두 덩어리, 세 덩어리 이렇게 나누는데 제일 먼저 앞에 덩어리를 어떻게 나누냐면 역사서 그렇게 이제 나누게 돼요. 그걸 역사서라고 하면은 여러분 좀 감이 오죠. 아, 시간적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거구나. 그렇게 이제 얘기해요. 그래, 맞아요. 자, 우리 성경책 그 맨 앞에 목록표를 이렇게 펴놓으면 그 목록표의 맨 앞에 창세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17번째까지. 17번째가 뭘까요? 에스더. 에스더까지는 시간적인 순서를 쭉 성경이 배열이 됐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역사서라고 그래요. 그래서 역사서는 17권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연결되어지는 것이, 자, 에스더 다음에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보면은 욥기가 나오잖아요. 또 욥기, 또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이렇게 해서 5권이 나오게 되는데 이거는 시가서 이렇게 얘기해요. 이건 하나의 어떤 시적인 그 문학적인 그런 요소들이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시편은 뭐 찬송이고 기도고 그러지만 보면은 문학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지혜문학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그래요. 시가서가 5권이 있어요. 자, 역사서가 17권이라 그랬죠. 역사서가 창세기서부터 에스더까지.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시가서다. 시가서가 5권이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자, 39권이었으니까 마지막에는 17권이 남거든요. 이 17권을 뭐라고 얘기하면 예언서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예언서니까 무슨 생각이 나요? 예언자들, 선지자들의 얘기, 선지자들이 전한 말씀들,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예언서에 쭉 이제 기록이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성경을 그렇게 나눠요. 자, 시가서가 5권인데 이것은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이렇게 이제 그 얘기를 그렇게 이제 나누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그런 신앙을 토대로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건 뭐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이다. 그렇게 이제 그 얘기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예언서는 17권인데 그 이사야서부터 나오죠. 그래서 아가서 다음에 이제 이사야서가 나오잖아요. 이사야서에서부터 말라기까지 이렇게 나오는 것이 이제 그 예언서입니다. 그래서 다 이거는 선지자들의 이름이에요. 네, 선지자들의 이름. 그래서 이 예언서를 우리가 이렇게 살펴보면은 이제 우리가 왕정시대, 그 왕정시대, 왕들이 다스린 그런 시대가 있었는데, 그때에 이제 그 얘기를 이제 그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뭘 하냐면은 성경을 자, 10개의 시대로 나누려고 그래요. 우리나라에 그 시대가 있었죠. 뭐 최근 이제 우리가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조선시대부터 우리가 나오게 되면 그 조선시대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우리가 그 뭐 짧은 시간이지만 대한제국이라고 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고, 일제시대가 있었잖아요. 일제시대. 또 이제 지금 현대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지거든요. 그렇게 시대로 구분이 되어졌어요. 그러니까 성경도 그래요. 성경도 시대로 구분이 되어져요. 근데 오늘 우리는 그 성경의 시대를 10개의 시대로 나눌 거예요. 성경의 시대를 10개의 시대로 나눈다. 이제 어떤 경우는 좀 시대를 좀 줄일 수도 있는데, 오늘 우리는 성경의 시대를 10개의 시대로 나눠서 성경을 볼 거예요. 자, 그럼 시대를 나눈다고 그러니까, 그럼 시대를 어떻게 나누느냐? 아까 그랬죠? 시간 순서대로 이렇게 기록이 된 성경이 몇 개라서 17권. 그러니까 이 17권은 역사서라 그랬잖아요. 역사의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기록을 했으니까 시대를 나누면 어떻게 나눌까? 아하, 이 17권을 가지고 시대를 나누는 거구나. 그래서 성경에 10개의 시대가 이제 형성이 되어지면, 그럼 그 10개의 시대에다가 역사서가 어떤 시대에 쓰여진 성경일까? 이것을 우리가 조금 분석을 하게 되면은 뼈대를 우리가 세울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성경을 뭐로 보느냐? 연대기 순으로 시대적으로 구분을 해서 성경을 이제 보려고 그래요. 자, 그러면은 10개의 시대를 우리가 구분을 하겠다. 그렇게 이제 그 얘기를 했으니 꼭 10개의 시대가 아닐 수도 있어요. 나중에 보면은 또 두 개를 하나로 합쳐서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오늘 우리는 뭐라고요? 10개의 시대로 우리는 성경을 구분을 하겠다. 그래서 제일 먼저 성경인 뭐냐면 창조시대가 있어요. 창조시대. 창조시대가 있어요. 자, 우선 10개의 시대를 우선 쭉 얘기하겠습니다. 이제 요걸 SNS에도 저기 올려드려서 볼 수 있게 하고요. 아마 이제 강의하면은 뒤에 화면에도 이렇게 나오게 이제 해드리겠습니다. 자, 창세기, 이제 창조시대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족장시대라고 있어요. 족장시대. 그리고 세 번째는 출애굽과 광야 시대, 출애굽과 광야를 묶었습니다. 출애굽과 광야 시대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출애굽한 다음에 성경의 이야기가 무슨 얘기가 있죠? 가나안을 점령해 들어가는 얘기가 있죠. 그래서 그 다음에 정복시대, 가나안을 정복하던 시대. 그래서 정복시대, 이게 네 번째죠. 그리고 정복을 다 하고 나오면서 어떤 시대가 있었냐면 사사들이 다스리던 시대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시대를 사사시대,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사사시대가 끝나면 여러분 아시죠? 사울왕이 있고, 또 다윗이 있고 솔로몬이 있고, 그러면서 이제 왕들이 쭉 연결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 시대를 왕정시대라 그래요. 그런데 이 왕정시대도 사울, 다윗, 솔로몬처럼 한 나라를 이루었을 때 그때를 단일 왕국 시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단일 왕국 시대가 여섯 번째가 되고, 그러면 나라가 둘로 나눠졌을 때는 자연스럽게 분열 왕국 시대 이렇게 이제 되겠죠. 분열 왕국 시대. 자, 그 다음에 나라가 분리된 다음에 나중에 한참 후에 저희 이스라엘, 이 북쪽에 이스라엘도 망하고 남쪽에 유다도 망하면서 어떻게 됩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던 시대가 있어요. 그래서 그 시대를 포로 시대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포로 시대를 또 나누게 되면 우리는 나눠서 볼 건데, 포로 시대 다음에는 무슨 시대가 있냐면 포로에서 돌아오는 시대가 있잖아요. 그죠? 포로에서 돌아오던 시대, 70년이 지난 다음에 바벨론 포로에서 다 귀향하던 시대. 그래서 포로 귀환 시대 이렇게 이제 우리가 나누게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맨 마지막 10번째는 침묵 시대라고 있어요. 이 침묵 시대는 나중에 우리가 신약을 공부하기 전에 그 침묵 시대 그때가 어떤 때인지를 좀 우리가 생각하도록 그렇게 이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10개가 이제 나눠졌어요. 자, 족장 시대가 창조 시대가 있었고, 족장 시대가 있었고, 출애굽의 시대가 있었고, 그리고 정복하던 시대가 있었고, 또 사사들이 다스리던 사사 시대가 있었고, 왕들이 다스리는데 단일 왕국을 이뤘던 시대가 있었고, 나라가 분열됐던 분열 왕국의 시대가 있었고, 포로로 잡혀갔던 시대가 있었고, 포로로 돌아왔던 시대가 있었고, 그리고 침묵하는 신약과 구약의 중간에 그 시대가 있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성경을 갖다가 붙여주는 거예요. 이 시대에. 근데 이 시대에 성경을 붙여주기 위해서 뼈대를 세우는데, 이 뼈대가 뭐냐면 역사서 17권을 가지고 이 시대에 맞는 성경을 갖다가 붙여주면은 뼈대가 되는 거예요.
그 뼈대에다가 나머지 17권 다음에 이 17권 이제 있는 그 다음에 나머지 시가서와 예언서들을 갖다가 이렇게 붙여주게 되면 성경이 전체적인 그림이 보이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멀리서 숲을 내도 야, 이게 숲이구나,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숲 안에 또 깊이 들어가서 나무의 모양들도 보고 풀들도 보고 열매들도 보고 그래야 되겠지만 전체적으로 우리가 성경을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눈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시간에는 뭘 이제 먼저 이제 조금 보냐면 창조 시대를 이제 볼 거예요. 창조 시대. 이 창조 시대는 창세기 얘기죠. 그죠? 창세기 얘기인데 창조 시대는 창세기 1장에서부터 11장까지 얘기해요. 이건 대체로 뭐냐면 인류의 일반적인 역사를 쭉 기록을 해놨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조금 성경적으로 우리가 좀 이해를 하면서 가야 될 것이 뭐냐면 창조 시대는 성경적으로는 창세기 창조했던 그 시점부터 창세기 11장까지 얘기니까 12장에는 누가 나오냐면 아브라함이 나오거든요. 이제 잠시 후에 그 다음 시대는 족장 시대인데 12장서부터는 족장 시대예요. 그러니까 창조 시대는 1장서부터 11장까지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 창조는 처음부터 성경에서 얘기하는 창조시대 얘기는 아브라함이 등장하기 전까지, 그러니까 지금 4000년 전까지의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의 사회에서 뭐 지구의 나이가 몇억 년이다, 뭐 몇백만 년이다, 뭐 이런 이제 그 표현들을 들었죠. 그게 빅뱅 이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주가 뜨거운 에너지가 이게 어느 날 그냥 팍 폭발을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그 우주가 확장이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우주의 모든 것들이 식어가면서 형성이 이렇게 되어지게 되는 건데, 그 우주가 탁 폭발해 가는 그런 이제 일들 속에서 이제 우주가 형성이 됐다 그래요. 근데 그 빅뱅 이론에는 지구가 137억 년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지구의 나이가 137억 년 전에 그렇게 이제 형성이 됐다. 그렇게 이제 얘기들을 하죠. 그리고 지구는 예를 뭐 한 46억 년이 됐다. 어떤 경우는 뭐 이제 몇만 년에서 몇억 4억 년 정도 됐다. 뭐 이제 이렇게 표현들을 하는데 이거 다 이론이죠.
그럼 성경에서는 그럼 성경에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성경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지구의 나이는 몇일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4000년 전에 아브라함의 얘기가 있으니까 그럼 성경의 얘기는 한 6000년 전에서 10,000년쯤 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근데 이거는 성경에 이렇게 연대기적으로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쭉 있잖아요. 아담이 가인을 낳고 이렇게 쭉 내려가는 그 연대기적으로 조금 생각을 해서 성경의 나이, 이 지구의 나이를 10,000년에서 6000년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것도 그저 이론이에요. 빅뱅이라고 하는 빅뱅 이론도 그냥 이론이에요. 이게 다 우리가 창조를 못 봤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이 세상을 만들어 놓은 얘기를 우리는 그냥 성경을 통해서 듣는 것이지 보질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창세기 창조 시대에는 우리가 지구의 나이가 몇이다 이거는 그냥 우리가 그저 상식적으로든지 아니면 그냥 이론적으로든지 그냥 우리가 읽기 좋아요. 우리는 못 봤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창조의 시대도 우리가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만, 이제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신 그 일이 있죠. 근데 그 창조의 시대는 뭘 얘기하느냐? 세상의 시작이에요. 다 시작하는 거예요. 세상이 시작이 되죠. 인류가 시작이 되죠. 또 죄가 시작이 되죠. 또 가정이 이제 시작이 되어지죠. 거기에 또 예배가 시작이 되어지고, 또 일, 노동이 이제 생각이 되고, 직업, 자기가 하는 일들이 생겨서 직업이 이제 생각이 되는 그런 기원을 말해요. 세상에 이제 기원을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류 시작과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시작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창조 시대는 창세기 1장서부터 11장까지인데 그냥 인류의 일반적인 역사를 얘기를 하고 있다. 근데 이 시대의 성경에 중요한 게 있죠. 창조와 그리고 인간의 타락과 그리고 홍수의 심판과 그리고 또 바벨탑 사건. 이제 이것이 창조 시대에는 굉장히 이제 중요한 그 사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타락으로 세상에 죄가 들어오고 그 결과로 인해서 노아의 홍수가 이루어지게 되고 그 후에 또 노아의 그 후손인 셈, 함, 야벳으로 새로운 인류가 그렇게 시작이 되어지고, 그리고 이제 이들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그런 인간의 죄악, 인간의 악한 그 성품들이 드러남으로 인해서 뭘 합니까? 그들이 하늘처럼 높아지려고 바벨탑을 쌓게 되죠. 그러다가 각 나라, 각 민족으로 흩어지는 그런 얘기가 이제 창조시대 얘기에 있습니다. 이게 창세기 1장에서부터 11장까지의 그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족장시대가 있어요. 족장시대. 족장시대는 그러면 창세기 12장서부터 창세기 50장까지 얘기겠죠. 근데 이거는 이스라엘의 이야기예요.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의 시작을 얘기해요. 이 기간은 족장시대는 한 300년 정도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자, 창세기 12장부터 마지막 50장까지를 족장시대라 그러는데, 그러면 성경은 이때부터 무슨 얘기를 할까요? 뭐 창조의 얘기는 막 긴 거 아니에요. 창조 얘기는 막 길게 얘기하지 않았는데, 그럼 성경은 이때부터 족장시대를 통해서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럴까? 그거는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 역사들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인류 구원의 역사가. 그래서 아브라함이라고 한 사람을 시작을 해서 이스라엘이라는 국가가 생겨나게 되는 거죠. 이 성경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에다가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의 생애를 쭉 다뤄가는데 이 시대를 족장시대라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누구였습니까? 하나님께서 선택을 하시죠. 아브라함 부르셔서 하나님이 선택을 하시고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믿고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되죠. 이삭은 순종의 아이콘이에요. 순종의 아이콘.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을 다음 세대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 그 역할을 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뭐 야곱은 우리가 뭐 잘 알고 있죠. 야곱은 뭐 그 생존을 위해서 성공을 위해서 정말로 치밀하고 정말로 열심을 다해서 고달픈 인생을 살았어요. 그 이제 그렇게 살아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셉은요, 요셉으로 인해서 큰 민족이 될 수 있는 그런 태동기를 거치죠. 마치 인큐베이터에서 이렇게 새로운 그 탄생을 하는 것처럼 그런 요셉은 큰 민족으로 태동하는 데에 그런 인큐베이터 역할을 하는 그런 이제 그 지도자입니다. 자, 근데 이 족장의 시대는 그 성경의 창세기를 이제 쭉 마지막까지 이제 우리가 쭉 읽어서 내려가게 되면은 이제 어떤 게 나냐면 야곱의 식구가 요셉에 의해서 애굽으로 건너가게 돼요. 그래서 고센에 살게 되죠. 그때 이제 야곱의 후손들이 그 애굽에 살고 있는 요셉의 그 가족과 더불어서 전부 70명이에요. 그래서 이 70명이 애굽으로 건너감으로 인해서 족장의 시대는 이렇게 멈추게 되고 마는 겁니다. 자, 이게 족장의 시대와 그리고 창조의 시대예요. 그러니까 이게 창세기 얘기입니다. 자, 창세기 얘기는 창조와 족장 시대의 얘기가 들어있다 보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세 번째는 뭐겠어요? 출애굽이죠. 출애굽 광야 시대의 얘기입니다. 출애굽과 광야 시대. 자, 출애굽과 광야 시대는 출애굽 얘기는 어디에 있어요? 출애굽의 얘기는 출애굽기에 있죠. 광야 시대의 이야기는 민수기에 있어요.
네, 민수기에. 그런데 이제 성경의 제일 처음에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이렇게 사무엘상하 이렇게 나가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보면은 뼈들 세우고 역사서인데 왜 이 역사서는 이 뼈대에 들어가지 않지? 그렇게 이제 얘기가 나오는 곳이 몇 군데가 있어요. 그래서 광야 시대 그 얘기가 있어요. 자, 출애굽기는 우리가 성경을 출애굽의 사건을 얘기하고 민수기는 광야의 생활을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야곱의 가족이 애굽에 내려가지 않습니까? 아까 이제 족장 시대의 마지막에, 그리고 400년 흐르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라함 후손은 애굽의 노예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출애굽기는 노예 생활. 그래서 노예 생활하고 모세가 등장을 하고 거기에 10가지 재앙이 내려지고 그리고 유월절을 행하게 되고 그리고 홍해를 건너는, 홍해를 이제 건너서 광야로 나오는 그런 이제, 그래서 노예 생활을 하던 아브라함의 후손, 이스라엘 후손이 어떻게 해방이 되어지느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때 죄의 노예에서 해방이 되어진, 다시 말하면 구원의 이야기를 출애굽기가 이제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출애굽기는 그 출애굽기 후반기를 이렇게 보면은 그 출애굽을 하고 나서 2개월 동안 계속해서 움직여요. 이동을 해요. 그래서 2개월 동안 계속해서 움직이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어디로 인도해 가냐면 산 아래로 내려가요. 산 아래. 그 시내산이에요. 그 시내산으로 갑니다. 거기에서 11개월을 머물러 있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11개월을 시내산 아래서 11개월을 머물러 있으면서 하나님하고 언약을 맺고 또 십계명을 비롯해서 율법도 받고 그리고 거기서 성막을 건축한, 성막 건축하라고 한 설계도를 받아서 성막을 건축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출애굽기를 마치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성경에 나오는 게 그 다음 민수기의 얘기거든요. 근데 요 사이에 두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뭐가 들어가 있어요? 레위기, 이제 출애굽기, 레위기가 있고 또 그 다음에 신명기가 그 건너서 이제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제 레위기는 이제 나중에 얘기하겠습니다만 레위기는 출애굽 시대에 있었던 이야기, 이제 출애굽 시대에 있었던 그런 모든 이제 그 이야기들인데 오늘 민수기를 먼저 볼게요. 민수기는 뭐냐면, 자, 성막 우리가 뼈대를 세우는데 민수기를 보는 얘기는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가 뼈대에 지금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민수기는 뭐냐면 광야 시대 이야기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민수기라고 하는 제목은 민자, 그렇죠? 이 민자는 백성 민자고 숫자는 셀 숫자예요. 그래서 백성을 셌다.
백성을 셌다. 그런 이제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인구 조사를 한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가나안 땅까지 가야 되잖아요. 가나안 땅까지 쭉 가야지 되는데 그 가나안 땅까지 쭉 가면서 여러 부족들을 만나고 그렇게 되게 되면 싸워야 돼. 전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장정들을 세는 거예요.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장정들을 이렇게 인구를 그렇게 이제 세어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광야 생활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자, 구름 기둥이 머물러 있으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머물러서 행진을 하지 아니하고, 구름 기둥이 움직이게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같이 이렇게 움직였죠. 그래서 이제 드디어 시내산에서 구름 기둥이 움직이는 거야. 하나님의 그 임재의 상징인 구름 기둥, 동행의 상징인 구름 기둥이 시내산에 11개월을 머물다가 움직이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생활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민수기는 자, 출애굽을 하고 나서 13개월째가 되는 때부터 약 39년 동안 광야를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 안에서 일어났었던 모든 일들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 민수기입니다. 그래서 그 중요한 장소들이 나오죠. 우선 시내산, 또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거, 또 모압 평지, 이런 장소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이제 그 장소로 나오게 되죠. 주인공이 누구겠어요? 모세죠. 그죠? 모세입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해요. 그래서 모압 땅에서 이제 죽게 되는데, 나중에 그 모압 땅 그쪽 지역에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 이래서 거기에 이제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되는데, 그게 이제 민수기의 얘기예요. 자, 그런데 이제 민수기가 이렇게 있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건너뛰어요. 레위기를 건너뛰고 그리고 신명기를 건너뛰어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나오는 것이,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정복시대. 그 가나안을 정복해가는 그런 시대. 그래서 가나안에 정복하는 시대는 누구냐면 여호수아의 얘기예요. 여호수아. 그래서 여호수아 때 이제 모세를 이어서 이스라엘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의 이름이 그 정복시대 얘기 여호수아서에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 얘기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점령을 해가지고 그리고 그것을 각 지파별 12개의 지파별로 다 나눠주는 그런 이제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 이제 거기에는 여리고를 점령을 하죠. 아이성 또 전쟁이 있죠. 또 그래서 가나안 땅 정복하는 모든 과정, 그리고 가나안 땅 분배해가는 그런 얘기가 이제 그 정복시대의 얘기가 있습니다. 자, 시간이 이렇게 또 많이 흘러가네요. 얘기가 제가 말이 참 이렇게 많이 있는 거예요. 간단간단하게 하면 되는데 설명도 제대로 못하면서 시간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우리 2강을 좀 멈추고 그리고 3강에서 제가 다시 한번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뼈대를 세우면은 성경이 보인다. 오늘 두 번째 강의인데 이제 세 번째 강의를 연결해서 한꺼번에 다 했으면 참 좋을 뻔했는데 연결해서 그렇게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이 3강에서 뵙도록 그렇게 할게요.